채석단지 개발 사업장을 관리하는 환경부와 산림청이 규제 일변도의 이삼중의 잣대로 사업주를 상대로 돈 빼먹기를 일삼고 있는 것으로 취재해서 확인됐습니다. 이는 결국 국민의 몫이 되고 있는데요. 채석장을 관리 감독한다는 명분으로 사업주가 건축 골재를 팔아 어렵게 올린 수익금을 하이에나처럼 먹잇감으로 빼앗아가는 감독관청의 이삼중의 규제 잣대 실태와 문제점을 이그린뉴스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충청도의 한 채석단지, 이런 사업장은 환경영향평가서에 제시된 항목에 따라 대기, 수질, 토양 등 환경오염 저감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 사업장 역시 골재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 저감을 위해 살수시설을 가동 중입니다. 채석장에서 나오는 물은 외부 유출 없이 저수조에다 담수해서 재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환경오염 저감시설을 통해 채석장에서는 대기, 수질, 소음 등의 개별 환경법 배출 기준에 따라 오염물질을 배출하고 행정관청의 지도와 점검을 받습니다. 법정 기준을 초과하면 이에 따른 행정처분이 내려집니다. 그런데도 이와는 별도로 환경부는 환경영향평가 후에도 사후 환경영향조사를 명분으로 매년 사업장마다 네 번씩이나 추가 조사를 반복하며 돈 빼먹기를 일삼고 있습니다. 국내 이백 개의 사업장이 골재를 생산 공급하면서 사후 환경영향조사비로 낸 돈만 최근 십 년간 매년 이백억 원씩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산림청도 채석장의 사후관리 이행 실태조사라는 명분 아닌 명분을 달아 채석단지 한 곳당 일 년에 사천만 원을 빼먹고 있습니다.
반대편 쪽에도
이런 이중의 돈 빼먹기로 사업주는 자금 압박을 받기 일쑤입니다.
이 석산이라 하면은 대한민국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아주 깊은 산 속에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현, 현, 어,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미미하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일반 시민들은 잘 모르시고 또 관이나, 어, 이런 데에서 너무 엄격한 잣대를 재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중 삼중으로 고민이 많고 아주 힘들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년 네 번씩이나 실시하는 사후 환경 영향조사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별로 크지 않는데도 이를 개선하지 않은 채 비슷한 내용을 반복 조사하면서 돈 빼먹기 도구로 이용하는 데 있습니다. 한국골재협회가 회원사를 상대로 조사한 사후 환경영향조사 결과가 이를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토석 채취라는 사업은 한 곳에서 보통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사십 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후 환경영향평가를 한 이후에 아, 매년 일 년에 네 번씩 분기별로 조사를 하고 있지만은 그 나온 수치가 아, 거의 에, 그 동일한 수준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석산 개발 사업은 토석 채취가 종료되면 산지관리법에 따라 자연 상태의 산지로 복귀되는데도 사업 종료 후 삼 년간 사후 환경영향조사를 받도록 해 이 또한 골재 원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이는 모두 국민의 몫이 됩니다. 이런 석산 개발 현장은 환경영향평가 후 환경개별법과 산지관리법 등의 이, 삼 종의 잣대로 지도 감독만 해도 환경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환경에 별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후 환경영향조사를 일 년에 네 차례나 그것도 사업 종료 후 삼 년 동안이나 반복하면서 국민의 건축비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어 문제입니다. 채석장 사업주의 자금난과 국민의 건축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석산개발 사업장에 적용되는 돈 빼먹기식 이, 삼 종의 규제성 잣대를 완화하고 사후 환경영향조사제 역시 지도점검으로 대체 전환하거나 꼭 필요할 경우 조사 주기를 일 년에 일 회 정도로 단축하는 등 획기적인 개선책이 나와야 한다는 목소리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TV이그린뉴스 안일만입니다.